약 삼백 미터 앞에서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잠시 후 우회전입니다. 이어서 육십사 미터 앞 우회전입니다. 목적지에 도착했습니다.
안녕하십니까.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장입니다. 오늘은 경상북도 고령군 운수면에 있는 토지를 소개하려고 현장에 나왔습니다. 우측 녹색 차광망이 쓰여져 있는 하우스가 있는 곳이 오늘의 목적지가 되겠습니다. 아래 지도에서 상단이 북쪽 하단이 남쪽으로 빨간색 점이 카메라 위치, 빨간색으로 표시된 부분이 목적지 위치가 되겠습니다. 목적지가 접한 도로는 도로폭 오에서 육 미터 정도로 대형차까지 진입이 가능합니다. 오늘 물건은 도로폭 삼 미터, 육 미터 코너에 있는 땅이 되겠습니다. 도로 옆으로 수로가 있으며 수로 옆 목적물에는 보강토 옹벽이 잘 쌓여져 있습니다.
이쯤이 서쪽 끝 지점으로 물건 토지는 도로보다 일 미터 정도 높게 되어 있습니다. 물건 토지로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목적물은 완경사 지대의 자체 지반은 대체로 완만한 부정형 토지로서 현재 하우스 농막과 휴경지 상태로 잡풀만 보입니다. 이쯤이 서쪽 끝 지점으로 나무가 있는 부분까지 경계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은 계획관리지역의 지목은 답, 토지 면적은 백다섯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계획관리지역으로 농막뿐만 아니라 다양한 건축이 가능합니다. 대구 근교 캠핑카나 카라반 주차 공간을 찾는 분에게도 오늘 물건은 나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도로폭이 넓어 목적지 앞까지 카라반까지도 진입이 가능합니다. 녹색 차광망이 쓰여져 있는 하우스는 매각에서 제외되는 물건이 되겠습니다. 하우스 안에는 사람이 있으며 하우스 앞에는 개 한 마리가 보입니다. 하우스 안에는 사람이 있어 토지 안쪽으로 촬영하지는 못했습니다. 하우스 옆 나무가 있는 부분까지 토지 경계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은 경상북도 고령군 운수면에 있는 토지가 되겠습니다. 목적지 부근 일대에는 단독주택, 농경지, 임야, 태양광 등으로 형성되어 있습니다. 오늘 영상은 빨간색으로 표시한 도로 이 차선에서 출발하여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으로 목적지 앞까지 차량으로 이동하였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도로폭 삼에서 육 미터 정도로 목적지 앞까지 대형차 진입이 가능합니다. 팔산리 마을 초입에 마을회관이 있으며 마을회관 앞으로 버스 정류장이 있습니다. 버스 정류장에서 목적지까지는 도보 칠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남서쪽 삼백오십 미터 지점 도보 오 분 거리에는 정자와 야외 운동기구가 있으며 북동쪽 삼백칠십 미터 지점 도보 육 분 거리에는 자그마한 사찰이 있습니다. 도로 옆 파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으로 도랑물이 흐르고 있습니다. 상단이 북쪽, 하단이 남쪽으로 방위는 남동, 지형고도는 칠십사 미터 정도, 경사도는 오 도 정도로 거의 평지에 가까운 토지가 되겠습니다. 농막이나 주택을 건축한다면 남향이나 남서향으로 건축이 가능합니다. 목적지 주변 지형고도는 이백 미터, 육십 미터, 백팔십 미터 정도로 막힘없는 확 트인 남쪽으로 온종일 햇빛은 잘 들어옵니다. 지형고도는 실제와 다소 차이 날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상공에서 촬영한 사진이 되겠습니다. 빨간색으로 표시한 부분이 토지 경계로 완경사 지대 자체 지반은 대체로 완만한 부정형 토지 모양이 되겠습니다. 토지 면적은 백다섯 평 한 필지로 되어 있습니다.
이번에는 지적도가 되겠습니다. 노란색으로 표시한 부분은 국유지, 군유지, 도로 구거이며 나머지 대부분은 개인 소유의 토지가 되겠습니다. 다시 위성사진이 되겠습니다. 지적도와 실제 경계는 많이 어긋나고 있습니다. 목적지가 접한 도로는 국유지와 군유지로 건축 허가 문제는 없을 것으로 보입니다. 정확한 경계는 지적 측량을 해보시기 바랍니다. 토지 길이는 삼십 미터, 폭은 십이 미터 정도가 되겠습니다. 경계와 토지 길이는 실제와 다소 차이 날 수 있으니 참고만 하시기 바랍니다. 다음은 드론 사진이 되겠습니다. 실제 경계와 많이 어긋나고 있습니다. 목적지 바로 옆에 묘지가 있습니다. 아래로 내려가서 확인해보면 이런 모습이 되겠습니다. 목적지 바로 옆으로 묘지가 있어 주택보다는 창고나 캠핑카 주차장, 주말 농장으로 좋을 것 같습니다. 이번에는 토지 이용 계획안을 확인해 보겠습니다. 소재지는 경상북도 고령군 운수면 이백칠십오 번지, 지목은 답, 토지면적 삼백사십칠 제곱미터, 평수로 환산한다면 백다섯 평 정도가 되겠습니다. 개별 공시가는 제곱미터당 만 팔천 원, 평당 오만 구천오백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지역지구 등 지정 여부는 계획관리지역, 가축사육 제한구역, 공장 설립 승인지역이 되겠습니다. 공장 설립 제한 지역 중 상수원에 미치는 영향 등을 고려하여 일정 유화거리가 초과하는 지역 중 환경불량으로 정한 공장을 승인할 수 있는 지역이 되겠습니다. 공장 허가는 어렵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계획관리지역으로 단독주택뿐만 아니라 창고, 주기장 등 다양한 건축이 가능하지만 공장 허가는 어렵습니다. 계획관리지역의 건폐율은 사십 퍼센트 이하, 용적률은 백 퍼센트 이하로 토지면적 백다섯 평에 건축을 한다면 건평 사십 평 정도, 이 층까지 건축이 가능할 것으로 보입니다. 자세한 건축 허가와 건폐율 부분은 고령군청에 문의해 보시기 바랍니다. 목적지 주변으로 고령, 성주, 대구시가 있습니다. 대가야읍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 성주 읍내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삼십 분 정도가 소요되겠으며 대구 달성군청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이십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동고령 아이씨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십 분 정도, 차량 십 분 정도면 고속도로 이용이 가능합니다. 운수 면소재지에서 목적지까지는 차량 육 분 정도가 소요되겠습니다. 오늘 물건은 경매에 나온 물건으로 사건번호 이공이이 타경 이공삼구 대구 지방법원 서대구 삼 개, 매각기일은 이천이십삼 년 오월 이십삼 일 오전 열 시가 되겠습니다. 소재지, 물건 종류, 토지면적 한 번 더 확인해 보시고요. 매각 물건은 토지 전부가 되겠습니다. 감정가는 삼천삼백삼십일만 이천 원, 평당 삼십일만 칠천삼백 원 정도, 현재 일 차 유찰되어 이 차 진행 중으로 최저가는 이천삼백삼십일만 팔천 원, 평당 이십이만 이천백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쯤에서 주변 시세를 확인해보니 물건 토지보다 좀 못한 토지는 평당 십오만 원에서 이십만 원 정도로, 전원주택부지로 토목공사가 완료된 토지는 평당 육십팔만 원에서 팔십일만 원까지 거래가 되었습니다. 오늘 물건은 이천십구 년 십일월경에 평당 십구만 원 정도의 거래가 되었습니다. 그렇다면 현재 시점에서 오늘 물건 시세는 평당 이십만 원에서 이십오만 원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이 차에 낙찰받으면 급매 수준으로, 경매로 낙찰받는다면 삼 차나 사 차 정도가 적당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삼 차 최저가는 천육백삼십이만 삼천 원, 평당 십오만 오천 원 정도가 되겠습니다.
이동이 가능한 농막은 매각 제외이며 법정 지상권 성립 여부 불분명이라고 되어 있으며, 오늘은 농지이므로 농지취득 자격증 미제출 시 보증금이 몰수될 수 있으니 입찰 전 반드시 농지취득 자격증 발급 여부를 확인하시기 바랍니다. 한땡땡님이 이천십구 년 십일월 십칠일 천구백오십만 원으로 목적물을 매수하였고, 이천십구 년 십일월 사일 고령군 산림조합에서 천만 원을 대출받고 천이백만 원 정도 근저당을 설정하였습니다. 근저당 설정 당시 산림조합에서는 지상권 설정까지 마쳤습니다. 근저당 설정 당시에만 하더라도 토지 위 하우스는 보이지 않았습니다. 이천이십 년 오월 십일까지만 해도 휴경지 상태로 목적물에는 잡풀만 있었는데 감정평가 기준 시점 이천이십 년 팔월 사일에는 하우스 농막이 설치되어 있습니다. 법정 지상권 성립하기 위해서는 저당권 설정 당시에 토지와 지상 건물의 소유자가 동일해야 합니다. 하지만 저당권 설정 당시에는 하우스 농막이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 법정 지상권 성립 여부는 어려우며 낙찰 후 철거 소송이나 부당이득 반환 청구 소송으로 진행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고령군 산림조합이 말소 기준권리로 낙찰받으면 등기상 제한 물건은 모두 소멸하겠습니다. 여기까지 경북 고령군 운수면에 있는 토지를 안내해 드렸습니다. 대구 근교 다양한 건축이 가능한 토지나 카라반, 캠핑카 등 주차 공간이 필요하신 분에게 좋은 물건으로 보입니다. 오늘 물건에 관심 있으면 꼭 현장 방문 후 입찰 여부를 결정하시기 바랍니다. 여기까지 부동산 사고팔고 여소장이었습니다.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